안녕하십니까. 시원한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요즘 허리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허리 수술을 받고 나서도 또 다른 증상이 생겨서 굉장히 불안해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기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환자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수술을 했는데 내가 왜 아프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첫 번째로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허리 수술을 하기 위해서 척추 신경까지 도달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근육도 지나고 그 다음에 뼈도 일부 갈아내게 되고 거기를 싸고 있는 인대도 같이 제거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신경까지 도달하는 우리 구조물들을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해야 되거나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통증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설명드리는 게 피부가 이제 붓는 시간, 봉합되는 시간은 저희가 일주일 정도, 근육이 안정되고 붓는 데는 한 달 정도, 그리고 내부에 있는 디스크나 인대 같은 아니면은 뼈 같은 조직이, 관절 같은 조직이 좀 안정화되는 데는 보통 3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술은 잘 됐다 하더라도 일부 어떤 요통이라든지 그런 불편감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좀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거냐면 보통 제일 많이 이루어지는 수술은 척추신경 감압술입니다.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조직들을 제거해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압력을 감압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지금까지 이제 쭉 통증이 발생했던 기간 동안 쉽게 말하면 신경은 그 시간 동안 이미 손상을 받아 있습니다. 손상을 받아 있는 신경 자체를 이전에 건강했던 상태로 돌리는 거는 사실 현대의학으로 지금 당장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구조적으로 눌려 있는 것 자체를 이제 제거를 해드리고 나면 신경은 어느 정도의 회복 기간을 거쳐야 되는 거죠. 보통은 저희가 이제 3개월 내지는 조금 길게 보면 6개월, 좀 더 길게 본다면 1년까지도 신경 관련한 증상들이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손상의 정도가 심할 경우에는 일부 증상이 끝까지 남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외에 이제 좀 안타깝지만 저희가 척추 수술 후 실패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 Failed Back Surgery Syndrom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FBSS라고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도 이제 발생을 합니다. 사실은 사진상 보기에는 충분하게 감압이 됐고 했는데 통증이 계속된다든지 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의 원인은 이제 척추 분절이 여러 분절이 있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환자분의 증상과 제일 맞는 부분, 그리고 병변이 있는 부분을 수술을 선택적으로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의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선택이 부적절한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측 엉치라든지 이런 쪽에 통증이 있고 불편감이 있어서, 그리고 하필이면 그쪽 영역 뭐 4, 5번이라든지 5번, 1번 쪽에 디스크라든지 아니면 협착이 같이 있어가지고 그쪽을 수술했는데 증상이 그대로 남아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유합수술이라든지 아니면은 고식적인 개방형의 수술을 받으셨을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 이제 근육의 손상이 아무래도 작게 하는 내시경이라든지 최소침습 수술보다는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도 사실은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는 있는 부분이고, 특히 유합 수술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분절 자체가 유합이 진행되는 과정에도 요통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통증의 성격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신경이 압박돼 가지고 받는 통증 같은 경우에는 좀 주로 날카로운 양상의 통증, 그리고 뭔가 이렇게 우리가 신경 같은 경우는 일종의 전선처럼 돼 있기 때문에 통증이 지나가는 곳을 지도처럼 이렇게 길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 가지고 보통 아픈 경우는 이제 쉽게 말해 가지고 우리 원발 병변, 그러니까 신경이 압박받아서 생기는 통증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근육이라든지 아니면 관절의 문제라면 좀 더 그런 날카로운 통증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무겁고 묵직한 통증 같은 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특히 근육의 통증 같은 경우는 통증의 또 특이적인 형태가 여기저기 좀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어제 아팠던 데랑 오늘 아팠던 데가 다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런 식의 통증의 양상으로 나타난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재발이라든지 수술이 이제 완전하지 못하게 수술이 되는 경우는 중간에 분명 수술방에서 이벤트가 있거든요. 뭐 신경막이 많이 찢어졌는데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된다든지 그런 일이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수술을 했던 선생님하고 먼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순서적으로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환자분들도 계세요. 분명히 수술은 잘 됐고 생각했던 대로 감압도 충분히 됐고, 근데 이제 통증의 양상이 조금 바뀐 상태로 왜 나는 수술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아프냐라고 얘기를 하시면 뵐 때마다 계속 설명을 드려야죠. 설명을 드리고 충분히 이해시켜 드리려고 하고, 그 통증 자체는 이제 근육이라든지 관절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올라오는 통증은 또 이제 주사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로 또 충분히 조절이 될 수도 있고, 도수 치료라든지 물리치료 같은 보조적인 수단으로 충분히 또 통증을 조절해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제가 오히려 오시게 되면은 충분히 설명드리면서, 어차피 저희는 이제 치료를 해 드리는 입장이기도 하지만 환자분하고 같이 이제 동네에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오시면은 얼마든지 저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많이 불안해 하시지 않도록 좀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좀 최근은 아니고 몇 년 전에 있었던 환자분인데 제가 만족스럽게 감압이 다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일부 조직이 분명히 남았어요. 근데 환자분은 증상은 좋아지셨어. 본인은 만족하시는데, 그런데 이제 약간의 증상이 남는 거죠. 그 남은 부분에 뭔가가 우리는 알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재수술을 할까 말까 사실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적이 있거든요. 환자분께 그냥 저도 솔직하게 한번 사진 설명드릴게요 하면서 쭉 말씀드렸고, 여기는 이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제거가 덜 됐고 이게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남아있는 증상은 아마 그것 때문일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하실까요 했더니 환자분은 아, 나 지금만 해도 충분히 괜찮다고 오히려 그러셔가지고, 네 그러면 좀 더 지켜보도록 하죠 하고서 한 3개월 지나니까 그 증상까지도 좋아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크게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척추 수술을 하고도 왜 대체 아플까? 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수술이 잘 됐을 경우도 일부 통증이 있고, 수술이 잘못됐을 경우도 사실 통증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술을 충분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진짜 일부 호전이 되는 양상이다 라면 조금 수술 받은 의사를 믿고 조금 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 통증의 양상이 수술 전이랑 전혀 달라진 게 없이 내가 너무 힘들다 라면 한번 또 다른 제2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오늘 좀 어려운 주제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런 것도 좀 눌러주시면 저희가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